시작하겠습니다. 공부한 것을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보면 인간에게는 6가지 유형의 인식 과정이 있습니다. 시각적 인식 과정, 청각적 인식 과정, 그 다음에 후각적, 미각적, 촉각적, 정신적 인식 과정이 있어요. 이 6가지 유형의 인식 과정이 있는데 이 6가지 유형의 인식 과정이 전부 조건 발생이에요. 안과 색은 조건 발생입니다. 내지 의와 법도 조건 발생이에요. 이 원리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냐면 세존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세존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얼마나 위대했으면 이 세상에서 마땅히 존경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그 별호가 붙었겠어요. 세존이라고. 육내입처와 육외입처는 조건적으로 발생합니다. 이 조건 발생의 원리를 뭐라고 하냐면 연기라고 해요. 조건 발생은 이미 우리가 공부했듯이 조건 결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안과 색이 조건적으로 발생한다 이 말은 안과 색이 인과적으로 결합한다 이 말이에요. 이와 성이 조건적으로 발생한다 이 말은 이와 성이 인과적으로 결합한다. 내지 의와 법이 조건적으로 발생한다 이 말은 의와 법이 인과적으로 결합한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공부가 돼 있어요. 오늘은 새로운 개념 하나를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이 조건 발생은 인과적 상호작용을 의미합니다. 인과적 상호작용. 상호작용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상호작용이 일어나냐면 원인과 결과의 그 구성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인과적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기능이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결합한다는 말이에요. 기능이. 이 말 여러 번 했는데 여러분이 쑥 받아들이질 못해요. 한동안 여러분 머릿속은 혼란할 거예요. 근데 많이 혼란할수록 크게 얻을 사람이에요. 만약에 혼란하지 않다면 그 사람 놀고 있거나 나하고 지금 딴 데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 공부를 해가지고 인생의 혼란이 시작되지 않았다? 그 사람 별로 기대할 것이 없어요. 엄청 혼란합니다. 왜 그래요? 집을 허물어버리고 새 집을 짓는 일이나 똑같아. 그러니까 헌집을 허물 때 얼마나 먼지나고 혼란하겠어요. 소음나고. 근데 혼란하지 않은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그 헌집의 일부 수도를 좀 고치고 보일러 좀 고치고 어디 허물어진 데 좀 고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야. 절대 세존이 그 짓는 집 안에 들어가서 평생 살지 못할 놈이야. 혼란은 여러분에게 좋은 징조입니다.
대개 여기서 두 가지 행동을 하더만 핑계를 대고 달아나는 놈, 합리화를 하고 달아나는 놈이 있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놈이 있어. 그건 그 사람이 선택하는 일이야. 수도 없이 귓속에다 대고 악마가 속삭여. 뭐들어 있으려냐? 나가서 편안히 살지. 너는 안 됐나? 공부해봤자. 저 사람 전생부터 근기가 아주 센 사람이야. 그런 말 듣지 마. 자, 오늘 새로운 개념 하나. 조건 발생은 인과적 상호작용의 원리를 의미한다. 인과적 상호작용, 인과적 상호작용. 이 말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로 공부할 내용입니다. 다 알지만 자꾸 숙달하는 의미에서 한번 해볼게요. 안과 색이 인과적으로 결합합니다. 그래서 시각 영역에서 시각적 인식이 일어납니다. 내지, 의와 법이 인과적으로 결합합니다. 그래서 정신 영역에서 정신적 인식이 일어납니다. 이것도 완전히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버릇이 잘못돼가지고 눈은 내 거고 색은 저 바깥에 있는데 이게 뭔 소리요? 아, 밖에 있는 것과 안에 있는 것이 이렇게 결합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일단 밖에 있는 색이 머릿속에 들어와서 일어나는 지금 현상을 설명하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서 인식이 일어나는데 그 인식의 사건이 어떤 방법으로 일어나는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내 머릿속에는 시각하는 기능의 물질 구조가 있어요. 시각되는 기능의 물질 구조가 있어요. 이 두 개의 물질 구조가 결합을 해서 시각해서 시각된 것을 알게 돼요. 육내입처와 육외입처가 결합을 해서 6가지 유형의 그 인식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 조건 결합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인과적 상호작용이라고 그래요. 이 인과적 상호작용은 두 가지 측면에서 일어나요. 이것이 오늘 공부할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다 써놨어요. 안과 색의 상호작용에서 일어나는 두 가지 측면, 과정과 현상. 시각적 과정이 일어나고 시각적 현상이 일어나요. 나머지도 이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과정이라든가 현상이라는 그 개념부터 한번 잘 정리할 테니까 제발 좀 잊지 말아요. 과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능이나 행위가 연속하는 것을 말해요. 어떻게 연속하겠어요? 인과적으로 연속하는 거예요. 이 인과적으로 연속하는 것은 행위나 기능이 나를 인과적으로 연속시켜라 라고 명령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신 기능이 어떤 행위를 인과적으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연속성을 갖게 해줘요.
그런 기능이 있다고요. 그러면 현상은 뭐냐? 현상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 현상이라는 것은 기능이나 행위가 의식의 대상이 될 때 현상이 돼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자, 머릿속에서 어떤 인식 기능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의에서 생겨난 식이 이 인식 기능을 대상으로 삼아요. 그때 이 인식 기능이 식의 대상이 될 때 현상으로 변환돼요. 그런 작용이 우리 인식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각기능 내지 정신기능이 쭉 연속하고 있는 것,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인식 과정이라고 하겠죠. 시각적 인식 과정, 청각적 인식 과정 내지 정신적 인식 과정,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아, 이게 무슨 말이구나, 개념이 머릿속에 딱 잡혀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시각적 인식 과정이 연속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시각적 행위가 일어나면 시각적 의식이 생겨나가지고 그 행위를 대상으로 삼아요. 그러면 머릿속에서 이 기능과 행위가 뭘로 바꿔지냐면 현상으로 바꿔져요. 이 현상은 어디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까? 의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의에서 만들어진 것을 의에서 생겨난 식이 지금 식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식별한 현상을 식이 안으로 돌려보내면 안이 눈을 통해서 머릿속에서 산출된 현상에 대응하는 세계를 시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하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는 굉장히 습관적인 고집이 강하거든요. 그냥 저것이 있어가지고 내가 눈으로 본다니까 계속 이렇게 고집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갖다 놓고 아니야, 저 밖에 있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밖에 있는 것을 머릿속에 가져와서 인식이 일어나면 그 인식 기능이나 행위를 의식이 대상으로 삼아서 현상으로 변환시킨 다음 다시 눈으로 되돌려 보내서 세계로 투사해서 나타난 것이 네가 보는 거야, 이렇게 말해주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안 받아들여. 그러면 세조는 이런 걸 여러분이 배웠잖아요. 지금 여기서 배운 것은 여러분이 삼매 속에서 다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매가 없는 사람들을 앉혀놓고 믿으라 믿으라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이제까지 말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연속적인 인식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 인식 과정이 일어날 때 의식이 생겨나가지고 그 과정을 대상으로 삼아요. 그래서 그 대상을 현상으로 계속 나타내는 거예요.
의식이 기능을 상대해서 현상으로 변환하는 그 과정이 머릿속에 있어요. 이때 나타나는 게 뭡니까? 행위예요, 행, 자기. 그런 자기 능력이 식 옆에서 식을 도와주고 있어요. 만약에 이 세상을 창조한 하느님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면 어디 있다고 대답해야겠어요? 내 12입처 안에 계셔요. 여러분은 태어날 때 여러분의 세계를 창조해서 태어났고 죽을 때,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한 걸 정리하면 시각적 인식 기능이 연속적으로 일어날 때 의식이 나타나서 그 시각 기능을 대상으로 삼으면 바로 시각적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각적 상호작용을 예로 들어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과정과 현상의 두 측면에서 시각적 상호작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과 현상은 나중에 어디에 연결되냐면 공성과 공상에 연결돼요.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최종적인 목적이 뭡니까? 그 공성과 공상의 세계를 이해하는 거예요. 즉 반야심경의 오온개공을 이해하려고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이미 여러 차례 언급을 했지만 여러분은 그때마다 다 놓쳤어요. 시각적 상호작용만 설명할 테니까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이 사유를 해보세요. 사유할 때 어떻게 해야겠어요? 노트에다가 쓰세요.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만 하면은 지가 잘못 생각한 것도 그냥 지나가. 근데 노트에다가 직접 글로 써보면 지가 잘못 생각한 것이 어떤 것인가 막 확 드러나. 내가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네. 글을 쓴다는 것은 명확하고 정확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말은 그냥 두리뭉실합니다. 말이야, 막 거시기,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넘어가요. 글은 그렇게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뭐 어쩌고 저쩌고 거시기 말이야. 이렇게 글 쓸 수는 없잖아. 내가 사유해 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공부하지 않은 이 5가지 영역에 대해서 내가 설명한 그 방식대로 하나씩 글을 써서 한번 자기의 이해를 나타내 보는 거예요. 자, 먼저 시각적 상호작용을 설명하는데 먼저 과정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정의 측면에서 시각적 상호작용은 이렇게 표현해요. 시각하는 기능과 시각되는 기능이 인과적으로 결합해서 상호작용한다. 그러니까 인과적으로 결합한다 이 말은 한 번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잖아요. 계속 연달아서 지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 상호작용도 과정 속에서 계속 연달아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상호작용할까요? 지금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 시각적 인식의 상호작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상호작용이 일어나냐면 우리는 이미 공부했잖아요. 안은 시각하는 기능이고 색은 시각되는 기능이라고. 시각하는 기능이 원인으로 나타나면 시각되는 기능은 결과로 나타나요. 그리고 반대로 시각되는 기능이 원인으로 나타나면 시각하는 기능이 결과로 나타나요. 이걸 상호작용이라고 그래요. 어떤 요소가 원인이 되면 다른 요소는 그 영향관계 때문에 결과가 돼요. 이것이 원인과 결과로 고정되어 있지를 않아요. 어떤 요소가 원인으로 나타나면 그와 상대하는 요소는 결과로 나타나요. 원인이 결과를 규정해 주죠. 그러면 항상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냐? 그게 아니고 또 결과가 원인이 되면 원인이 결과가 되는 거예요. 여자와 남자, 아내와 남편이 상호작용한다는 건 뭐예요? 남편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규정해서는 안 돼. 누구의 영향으로 자기가 규정되는 거예요. 아내의 영향으로 남편 나는 규정됩니다. 반대로 아내는 또 어떻게 생각해야 돼? 나는 남편의 영향에 의해서 내가 규정됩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상호 규정의 원리 또는 자기 규정의 원리라고 했어. 시각하는 기능이 원인으로 나타나면 시각되는 기능은 결과로 나타나는 거야. 이 관계가 항상 이렇게 되지를 않아요. 반대로 시각되는 기능이 원인이 되면 시각하는 기능은 결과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인과적 상호작용의 원리라고 합니다. 시각적 인식 과정은 상호작용합니다. 이런 상호작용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 상호작용 속에는 각각의 과정이 생겨나요. 안은 안의 과정, 색은 색의 과정. 안이 과정이고 색이 과정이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시사하고 있어요. 안은 자기 스스로의 과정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색의 인과적 영향에 의해서 자기를 규정해 가기 때문에 내 스스로의 실체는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주체성을 갖고 살아야 하나요? 주체성은 자기가 이러이러한 경험적 존재를 만들어서 살고 싶다 하는 의지가 주체성이에요. 그러겠죠. 실체라고 하는 주체는 성립이 안 돼요. 이유는 간단하죠. 이 세상은 모든 걸 부수어서 무너뜨려 버렸는데 실체가 어디 있겠어요? 시각적 인식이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시각적 인식을 하는 놈이 있다고 하는 생각이 오늘 부서질 거야. 이것을 부서뜨려야 한다는 것을 오늘 알아채는 순간 막 당황해. 시각적 인식의 과정이 일어나면 그 안에서 상호작용은 두 과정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안의 과정, 하나는 색의 과정. 이것들이 인과적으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기를 고집하면 안 돼요. 자기를 고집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자기답게 구성해 내는 것은 상대의 영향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보는 것 같죠? 나만 받아들여? 이 법은 그렇게 계산을 하라는 <laughs> 법이 아니고 상대도 그와 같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늘 안의 과정이 있고 색의 과정이 있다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그리고 설명하지 않은 이와 성의 과정이 있다는 거, 그리고 비와 향의 과정이 있다는 거, 그리고 설과 미의 과정이 있다는 거, 신과 촉의 과정이 있다는 거, 의와 법의 과정이 있다는 것을 이해했다면 이 속에 안이비설신이나 색성향 미촉법 속에 어떠한 실체도 없구나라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그래도 안이비설신은 안 무너지고 그래도 색성향 미촉법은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더러운 나라는 존재로 오염되어 있는, 탐욕에 오염되어 있는 안이비설신이가 청정한 안이비설신으로 바뀌고요. 또 나의 탐욕에 의해서 오염되어 있는 색성향 미촉법이 청정한 색성향 미촉법으로 바뀐 거예요. 안이비설신이가 청정해지고 색성향 미촉법이 청정해지는 곳이 어디냐면 정토요. 불교에서 말하는 정토. 그러면 두 번째 시각적 상호작용을 그 현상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어요. 또 다시 강조합니다. 현상이라는 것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 있어요? 우리 인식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식 행위가 의식의 대상이 될 때 그 행위가 존재하는 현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18년 동안 이 말을 했어요. 행위가 존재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특이한 문장이니까 기억하더라고. 행위가 존재한다. 여러분이 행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존재 현상으로 나타나요. 가서 심심하니까 도둑질 해보세요. 도둑놈 현상이 나타나지. 여러분이 여러분의 존재 현상을 바꾸는데 1초도 안 걸려요. 여러분이 원하는 행위를 하세요. 그러면 식이 딱 기다렸다는 듯이 그 행위를 대상으로 삼아서 현상으로 딱 만들어줘요. AI보다 더 빠르게 일어난다니까요. 시각하는 현상과 시각되는 현상이 생겨나겠지요.
시각하면 시각하는 현상이 생겨나고 시각되면 시각되는 현상이 생겨나겠죠. 그러면 이러한 인과적 상호작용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이렇게 일어납니다. 시각하는 현상이 원인으로 나타나면 시각되는 현상이 결과로 나타나요. 그리고 시각되는 현상이 원인으로 나타나면 시각하는 현상은 결과로 나타나요. 이 말은 아까 말과 비슷한데 원인과 결과가 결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결정되어 있는 법이 아무것도 없다는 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금강경에 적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막 결정되지 않는 것을 생각하면 막 미쳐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시각하는 현상이 원인이 되면 시각되는 현상은 결과로 나타나겠죠. 이렇게만 계속 작용하면 항상 시각되는 현상인 결과는 시각하는 원인의 지배를 받아야 하잖아요. 그렇지 않다. 시각되는 현상이 원인이 될 때도 있어서 시각하는 현상을 결과로 두기도 한다. 이러한 현상의 상호작용 속에서 아니라고 하는 존재 현상이 생겨나요. 현상의 현상, 색이라고 하는 현상이 생겨나요. 어디에서? 여러분의 머릿속 인식에서 생겨난다고요. 이런 설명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서 노트를 내놓고 나한테 들은 말을 적용해서 나머지 것들을 설명해 보는 거예요. 그래야 공부가 부쩍부쩍 늘어요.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12입처는 상호작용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육내입처와 육외입처는 상호작용합니다. 이들은 조건적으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이때 어떻게 결합되어 있냐면 인과적으로 결합되어 있어요. 원인은 결과로, 결과는 원인과 함께. 이 인과적 결합을 다른 개념으로 설명하면 인과적 상호작용이라고 그래요. 인과적 상호작용은 과정의 측면에서, 현상의 측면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세존의 가르침의 핵심은 두 측면이에요. 하나는 과정이 공하다, 또 하나는 현상도 공하다, 이런 겁니다. 바로 공하기 때문에 그들이 상호작용하는 거예요.